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수시 원서 접수가 일제히 시작됩니다. 대부분 대학이 상당수 신입생을 수시를 통해 선발합니다. 전북대와 원광대 의대 정원은 각각 스물아홉 명과 예순 명 늘었습니다. 한주연 기자입니다.
지난 수시 모집에서 경쟁률 칠 대 일을 기록한 전북대학교. 내년도 수시에선 모집 인원의 칠십 퍼센트 정도인 삼천백여 명을 선발합니다. 글로컬대학 사업이 본격화하면서 기존 모집 단위를 광역화했고 무전공 비율을 높였습니다. 의대 정원은 이십구 명 늘어난 백칠십일 명, 이 가운데 지역인재 전형이 백십일 명인데 육십육 퍼센트 정도를 수시로 뽑습니다.
높은 학과들 보면은 음, 취업이 잘 되는 학과들이죠. 에너지와 관련된, 음, 그다음에 방산과 관련된 어, 이런 음, 모집 단위들이 좀 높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최근 글로컬대학 사업에 지정된 원광대는 전체 모집 인원의 구십삼 퍼센트, 이천팔백여 명을 수시로 뽑습니다. 의대 정원은 정원외를 포함해 육십 명이 늘어난 백오십칠 명. 이 가운데 지역인재 전형이 백두 명이고 수시로 팔십육 퍼센트를 선발합니다. 지난 수시 원서 접수 결과 보건계열에서 높은 경쟁률을 보인 전주대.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는 특정 계열을 제외하고 전공 선택이 백 퍼센트 보장되는 자유전공학부를 신설했습니다. 이 밖에 우석대와 전주교대 등 전북을 비롯해 전국의 대학들이 오는 구일부터 십삼일까지 일제히 수시 모집에 들어갑니다.
공통 원서 접수를 잘 하셔야 우리 지원자의 학생 성명과 학교, 주소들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고요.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과 학과를 어, 전형을 정확하게 살펴보셔야.
전북교육청은 수시 응시 수험생을 대상으로 면접 등을 위한 상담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KBS News 한주연입니다.